어서 오세요. 그럼요. 어서 와요. 저쪽에 거울 좀 보시다가 준비 다 되시면 저를 다시 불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따라 상태가 영 그러네. 아, 으, 피곤하다. 저, 저기 아저씨! 아, 저 준비 다 됐어요.
네, 가요. 그럼 바로 찍어볼까요?
네.
얼굴이 앳돼 보이는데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 스물여섯 살입니다.
어휴, 그래요? 요즘 젊은이들, 요즘 젊은이들 정말 고생 많은 것 같아요. 피곤하진 않아요?
아, 괜찮아요. 적응이 돼서.
젊은 청년이 기특하네. 근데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 임복희라고 합니다.
예쁜 이름이구만. 복희 씨, 그럼 바로 찍어볼게요.
네.
음, 고개를 조금만 왼쪽으로 해볼까요? 그리고 턱은 당기고. 좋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laughs> 조금만 웃어볼까요? 아, 우리 조금만 더 웃어볼까요? 좋습니다. 그러면 바로 찍어볼게요. 네, 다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진 나올 때까지 잠깐만 앉아서 기다려주세요.
네.
기다리는 동안 이거라도 마셔요.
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복희 씨는 취준생이에요?
아, 네, 맞아요.
취업 준비하느라 참 여유가 없죠? 잠깐 쉬어갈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아, 제가 지금 쉴 수 있는 형편이 아니어서요.
그래요? 근데 뭐 혹시 하고 싶은 일은 있어요?
어, 아, 일단은 빨리 취업부터 하는 게.
그렇군요. 이거 아저씨가 괜한 소리를 해서 실례가 된 건 아닌지 모르겠네.
아, 아니에요. 아저씨 말 들으니까 갑자기 어렸을 때 생각이 나서요.
어렸을 때요?
어, 네. 저도 사실은 고등학생 때까지만 해도 하고 싶은 것도 되게 많았거든요. 빨리 어른이 되고 싶었어요.
빨리 어른이 되고 싶었던 이유가 있어요?
어, 글쎄요. 일단은 자유롭게 여행도 다녀보고 싶었고, 캠퍼스 라이프도 즐겨보고 싶었고, 음, 면허도 따서 막 운전도 하고 다니고 싶었고, 아, 그리고 이렇게 지금처럼 정장 입고 사진만 찍는 게 아니라 진짜 출근도 해보고 싶었고요.
좋네요. 그런데 어른이 돼보니까 어때요?
아, 대학 졸업하니까 현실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음, 밀린 학자금도 갚아야 하는데 돈은 없고, 부모님도 여태까지 저 때문에 고생하셨는데 제가 더 잘해야 되는데.
복희 씨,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요즘 청년으로 살아간다는 게 참 쉽지가 않아요. 고생이 정말 많네요. 이 아저씨가 다 고마워요. 음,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아저씨가 제안 하나 해도 될까요?
제안이요?
복희 씨, 사진 한 장 더 찍어드릴까요?
아까 다 끝난 거 아니었어요?
취업 사진 말고 복희 씨 사진이요. 요즘 젊은이들 취업 준비하랴 알바하랴 고생이 참 많은데 보다시피 아저씨가 사진쟁이라 해줄 수 있는 건 없어요. 그래도 온 김에 추억 하나 만들고 가요. 괜찮죠?
감사하지만 제가
복희 씨, 잠깐만 앉아서 기다려주세요.
아, 저기, 저기 아저씨! 아저씨! 아, 아 이거 그냥 갈 수도 없고. 아, 아, 아휴. 아, 맞다. 아, 나 자소서 정리해야 되지. 아, 아, 할 일이 많다. 아, 그래, 이건 하고 있자.
아, 여기 왜 이렇게 높아? 샵 마린 통장. 아저씨! 어? 아저씨! 어디 계세요? 아, 저 증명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자격증 시험 볼 거거든요.
어서 오세요. 저 아가씨 옆에 앉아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So beautiful. 여기 진짜 예쁘다. 아니, 여기 찍어서 올리면 좋아요 백 개 그냥 찍겠는데? 어머, 어머. 아! 이러다 백 개 찍는 거 아니야? 너무 좋아. Oh my god. 잠깐만. 나 자격증 시험 공부 하나도 안 했잖아. 뭐 그럴 수도 있지. <laughs> 온 김에 인증샷은 남겨줘야지.
아,
여기가 조명이 잘 받네. 저기 제가 사진 좀 찍어야 되는데 잠깐만 비켜주실 수 있으세요? <laughs>
네, 뭐.
잠깐. 저기 조금만 더요. <laughs> 잠깐. 저기 조금만 더요. <laughs>
아, 뭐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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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왔을 것 같아. 어머, 진짜 예뻐. 미쳐 미쳐. <laughs> 저기 혹시 별스타 팔로우 수 몇 명이에요?
제가 잘 안 해서요.
혹시 오백 명 안 넘죠?
네, 뭐.
<laughs> 저는 오백십오 명인데. 음, 신나 신나. <laughs>
아, 네. 좋으시겠네요.
준비 다 됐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잠시만요, 아저씨. 저 이것만 금방 올리고 바로 갈게요.
네.
샵 일상스타그램. 옥탑방 사진관.
빨리 올려야 돼. 아저씨, 나리 사진 찍으러 갈게요.
네.
One step, two step, one step, two step.
우리 아가씨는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신나리예요. 이름 예쁘죠? <laughs>
이름이랑 이미지랑 정말 잘 어울리네요.
제가 그런 소리 좀 많이 들어요. <laughs> 아, 아저씨, 근데 제가 오늘 여기 뾰루지가 나서 너무 거슬리는 거 있죠? 이 뾰루지도 좀 가려주시고 눈도 막 턱도 얄쌍하게 해주세요. 왜 보정한 듯 안 한 듯 자연스럽게. 근데 예쁘게 꾸민 듯 안 꾸민 듯 뭔지 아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충분히 예쁘니까. 그럼 바로 찍겠습니다. 음, 얼굴 조금만 옆으로 해볼까요? 네, 그리고 턱은 당기시고. 좋습니다. 웃으면서 시선은 정면 보시면 됩니다.
아저씨, 안녕하세요.
천진이구나. 어, 오늘은 엄마 아빠랑 같이 안 왔어?
에이, 아저씨, 저 민증 사진 찍으러 왔어요. 저 드디어 민증 나온다고요.
벌써 그렇게 됐나? 내가 널 처음 봤던 게 일곱 살 때인 것 같은데 세월 참 빠르구나. 저 뒤에 언니 옆에 앉아서 잠시만 기다려줄래?
네, 아저씨. 완전 멋지다. 저기 언니, 혹시 회사원이에요? 아, 아니, 언니 정장이 너무 멋있어서요.
아, 회사원은 아니에요. 그냥 어, 그냥 그 그냥 취준생.
취준생? 어, 언니 너무 멋지다. 진짜 어른 같아요. 취업 준비라니. 아, 언니, 어른이 된다는 건 어떤 기분이에요? 저도 빨리 어른 되고 싶어요.
학생은 왜 어른이 되고 싶은데요?
음, 저는 어른이 되면 여행도 마음껏 다녀보고 싶고 캠퍼스 라이프도 즐겨보고 싶고.
캠퍼스 라이프요?
예를 들면 씨씨 같은 거? <laughs> 아, 언니 카페에서 알바해본 적 있어요?
한번 해봤죠.
어, 진짜요? 저는 카페 들어가서 공유 아저씨처럼 멋진 사장님 밑에서 일해보는 게 로망이에요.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뭔데요?
저는 빨리 멋진 디자이너가 돼서 저만의 하나뿐인 브랜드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러면서 언니처럼 멋지게 정장 입고 하이힐도 신고 또각또각 출근하는 거죠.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어른들만이 할 수 있는 것들. 그것들 다 해보고 싶어요. 언니, 언니, 어른이 되니까 어때요? 언니에게 어른이 된다는 건 어떤 거예요?
어, 어른이 된다는 건 어, 어른이 된다는 건 말이지. 아, 좋은 거야.
그쵸, 그쵸. 역시 그럴 줄 알았어.
별스타에 그렇게 난리 피웠는데 하, 빨리 가서 공부 조금이라도 해볼까? 아저씨, 안녕히 계세요. 샵 나리 퇴장.
사진은 다 됐다. 내일 찾으러 오면 돼.
네, 아저씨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디다가 그렇게 인사하시는 거예요?
아따, 잘 보여야지. 혹시 내 미래 마누라가 있을지 누가 알것이. 구하면 주실 것이오. 찾으면 찾을 것이오. 두, 이 여성분은 어디서 본 듯한디. 혹시 저번 주 노량진에서 나 본 적 없슈?
잘 모르겠는데요.
아, 근데 어깨가 축 처지고 표정이 어두운 기 누가 보면 내가 뭔 생긴 줄 알고시. <laughs> 힘내요, 취준생 화이팅!
오랜만이에요, 수저씨.
아이고, 진짜 오래간만이네요.
근데 오늘은 어떤 사진이 필요해서 왔어요?
수능사진이요. 작년에 떨어지고 나 올해 재수하자녀.
그렇게 고민하더니 결국 다시 보기로 했군요.
야야, 보기로 했슈.
큰 결심하셨네요.
어휴, 말도 말아요. 집안에서 난리도 아니었슈. 작년에 괜찮은 직장 때려치우고 꿈을 찾아, 내 꿈을 찾아 수능 본다고 하니 미친놈 소리 몇 번 들었는지 모르겠슈. 지도 솔직히 걱정이 되쥬. 어떻게 걱정이 안 돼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내 뜻과 내 모습을 잃지 않는 것 아니겠슈. 우리 모두는 다 소중하니께요.
있잖아요. 저는 제가 취준생이라서 그런지 남들 시선이 많이 신경 쓰여요. 조급하고 점점 자신감도 떨어지는 것 같고. 아, 근데 아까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처음엔 막 어이없고 당황스러웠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분은 저처럼 자신감 없는 모습은 아니었어요. 그 모습이 신기하기도 하고 조금 부럽기도 했고요. 아, 그리고 아까 그 귀여운 학생 한 명을 만났어요. 뭔가 눈빛이 되게 밝고 희망찬다고 해야 될까? 아, 마치 제 어렸을 때 모습을 보는 것 같았어요. 그러면서 와, 나도 진짜 많이 변했구나 싶더라고요. 음, 그 친구의 순수함을 깨고 싶진 않았어요. 그리고 저도 그때가 좀 그리웠고요. 아, 그리고 어떤 사람은 막 아이고 하면서 인사하시는데 하, 어떻게 그렇게 밝은 에너지가 나올 수 있을까요? 음, 게다가 저보다 더 힘든 수험생일 텐데. 아, 그리고 직장까지 때려치우시고. 그런 용기는 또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오늘 사진관에서 만난 사람들, 그분들은 다 그분들만의 색깔이 있는데 나는 어떤 색깔일까, 나는 어떤 사람일까 고민이 되더라고요. 저는 어떻게 살아온 걸까요? 그리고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복희 씨 미안해요. 오래 기다렸죠. 인생은 기다림의 연속이네요. 고생 많았어요.
괜찮아요. 오늘은 간만에 좀 쉬었다고 생각하죠 뭐.
그렇게 생각한다니 저도 좋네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 사진은 복희 씨 혼자서 찍으면 돼요. 준비가 다 되었다고 생각하면 여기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사진은 취업 사진이 아니니까 최대한 여유 있게 복희 씨의 모습을 담아봐요. 보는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최대한 복희 씨의 모습을 담아보세요.
저 혼자 사진을 찍으라고요? 아, 저는 한 번도 이렇게 혼자 사진 찍어본 적 없는데. 그리고 저는 저다운 모습이 뭔지도 잘 모르고요.
잘 됐네. 그러면 이번 기회에 한번 생각해봐요. 복희 씨 다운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그치만 저는 앞만 보고 달려오느라.
여기에 있는 이 카메라도 지금까지 앞만 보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찍어왔어요. 그런데 이 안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추억과 흔적이 담겨져 있는지 몰라요. 복희 씨도 앞에만 말고 복희 씨를 보고 흔적을 남겨보세요. 천천히 가도 충분히 괜찮으니까.
저, 저기 아저씨, 저는요, 저는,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하고 있는 이 취업 준비도 언제까지 계속될지 모르고요. 남들은 사원증 메고 다 출근하는데 저는 아직도, 저는 아직도 가방 메고 노량진에 가요. 그런데도, 그런데도 진짜 제가 천천히 가도 괜찮을까요?
그럼요. 복희 씨, 자신의 모습만 잃지 마세요.
계속 걸어가려고 합니다. 우리의 삶이 슬픔의 반복이고 치열함과 절망의 연속이라지만 그 사이사이에 있었던 기쁨과 환희는 거짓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속에 담겼던 우리의 미소와 웃음소리는 밝고 찬란했습니다.
또다시 치열하고 힘든 싸움의 하루가 시작되어도 나의 미소를 잃어버리지 맙시다. 나의 웃음소리를 잃지 맙시다.
오늘을 살아가는 당신, 누군가의 소중한 딸이자 아들인 나였을 당신, 있어줘서 고맙습니다. 버텨줘서 고맙습니다. 살아줘서 고맙습니다.
넘어지고 또 넘어져도 흙투성이가 되어도 당신은 충분히 일어설 수 있습니다. 계속 걸어나가는 나의 그리고 그대들의 두 다리는
백만 불짜리, 천만 불짜리 다리입니다.
뚜벅뚜벅 오늘을 걷다 모두 내일을 걷고 있는 듯한데 뚜벅뚜벅 나에게 묻다 이 길의 발자국 또한 내가 맞을까. 좌절된 생각 끝없는 고민 나를 넘어지게 하고 정해진 성공 더 나은 사람 내 흔적은 하나 없네.
뚜벅뚜벅 오늘을 걷다 모두 내일을 걷고 있는 듯한데 뚜벅뚜벅 나에게 묻다 이 길의 발자국 또한 내가 맞을까. 좌절된 생각 끝없는 고민 나를 넘어지게 하고 정해진 성공 더 나은 사람 내 흔적은 하나 없네. 나를 잃지 마.
나는 내가 좋아. 나는 내가 좋아. 천천히 가도 느리게 보여도 뒤돌아볼 줄 아는 내가 좋은 걸. 나는 내가 좋아. 나는 내가 좋아. 때론 넘어지고 주저앉아도 다시 일어나 걸어가면 되는 걸. 나는 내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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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내가 좋아.
나는 내가 좋아. 나는 내가 좋아. 천천히 가도 느리게 보여도 뒤돌아볼 줄 아는 내가 좋은 걸. 나는 내가 좋아. 나는 내가 좋아. 때론 넘어지고 주저앉아도 다시 일어나 걸어가면 되는 걸. 나는 내가 좋아. 나는 내가 좋아. 나는 내가 좋아.
감사합니다.